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600년 된 군산 하제마을 팽나무가 국가지정 자연유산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전망입니다. 국가유산청은 하제팽나무에 대해 한 달 동안 지정예고 기간을 거쳐 천연기념물 지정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하제팽나무는 국내 천연기념물 팽나무 가운데 나이가 가장 많습니다. 금강습지 생태공원 캠핑장이 완공 단계에 들어가 오는 9월 시범 운영을 시작하게 됩니다. 캠핑장은 일반 캠핑장 13명과 오토캠핑장 26명 등 39면의 캠핑시설과 취사장, 샤워장 등 편의시설이 조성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7일 수요일 종합뉴스입니다. 도내 열대야 일수가 평년의 3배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주기상지청에 따르면 지난달 열대야 일수는 평년의 3배가 넘는 10.7일로 역대 1위를 기록했습니다. 한 달 평균 기온은 26.7도로 평년보다 1.7도 높았습니다. 또 지난달 7일에서 10일 사이 익산 함라와 여산의 누적 강수량이 400mm를 넘었고 10일에는 군산 어청도에서 1시간에 146mm의 폭우가 쏟아져 시간당 강수량 역대 1위를 기록했습니다. 도내의 폭염특보가 오늘로 19일째 이어지면서 피해가 계속 속출하고 있습니다. 전북자치도에 따르면 지난달 20일부터 폭염특보가 내려진 이후 오늘 오후 2시 기준 온열질환자는 110명으로 늘었습니다. 또 돼지와 닭, 오리 등 가축 5만 8,600마리가 폐사했습니다. 전북자치도는 축산 농가를 대상으로 재해보험 가입을 독려하는 등 현장 점검을 강화했습니다. 오는 2026년 새만금 신항 개항에 맞춰 운영 준비가 본격화됩니다. 군산해수청은 개항에 대비해 그동안 운영돼 왔던 TF팀의 위원장을 운영지원과장에서 해수청장으로 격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류승규 신임 해수청장이 위원장을 맡게 되며 항만 명칭 협의와 조직 규모, 무역항과 항만구역, 정박지 지정 등을 준비하게 됩니다. 새만금 신항은 내년 말까지 5만 톤급 2개 선석의 공사가 완료되면 오는 2026년 상반기에 개장할 예정입니다. 군산에 본사를 둔 이스타항공이 군산에서 제주 노선 운항 중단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스타항공은 지난 2020년 경영난으로 군산에서 제주 노선 운항을 중단한 후 3년 6개월 만인 지난해 10월 운항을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여객 수요 감소와 물가 상승, 기상 악화에 따른 잦은 결항을 이유로 오는 10월부터 운항을 중단한다고 군산시에 전달했습니다. 운항 중단 여부는 이달 말쯤 경영진 회의를 거친 뒤 국토교통부의 승인을 받아 최종 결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 4월 총선과 관련해 매수 혐의 등으로 후보자와 선거사무장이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전북자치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총선에 출마하면서 경로당 회장에게 50만 원을 준 혐의로 후보 A씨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A씨는 선거 사무를 맡아온 6명에게 수당 500만 원을 초과 지급하고 자원봉사자 등에게 수당과 실비 보전 명목으로 50만 원을 지급한 혐의도 있습니다. 선관위는 또 선거비용 2천여만 원을 회계 책임자의 위임을 받지 않고 직접 지출한 혐의 등으로 A씨의 선거사무장도 고발했습니다. 노거수인 군산 하제마을 팽나무가 국가지정 자연유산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전망입니다. 국가유산청은 하제 팽나무에 대해 한 달 동안 지정 예고 기간을 거쳐 천연기념물 지정 절차를 밟을 예정인데요. 하제 팽나무는 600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팽나무 가운데 나이가 가장 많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한때 2천여 명의 주민이 살았던 군산의 작은 마을 하제. 팽나무 한 그루가 미군 전투기의 굉음 속에서도 꿋꿋한 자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군 탄약고 안전거리를 위해 강제 수용된 하제마을을 지켜보며 굴곡진 역사를 함께 해왔습니다. 하제 팽나무가 지난 2004년 보호수와 2021년 전북자치도 기념물로 지정된 데 이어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전망입니다. 국가유산청 자연유산위원회는 출석위원 10명 전원의 찬성으로 30일 동안 천연기념물 지정 절차를 밟게 됩니다.
생장수 조사 결과 540년 플러스 마이너스 50년으로 수령이 확인이 됐고요. 관계 법령에 근거해서 10년간의 종합정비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육 환경 조성과 주변 관람 환경 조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하제 팽나무는 600살로 우리나라 팽나무 가운데 가장 나이가 많으며 높이 20m, 둘레 7.5m 규모로 아름다운 수형을 뽐내고 있습니다. 위원들은 역사적, 학술적, 경관적 가치를 충족하고 주민들이 지켜온 자연유산이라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 마을들은 기존에는 섬이었거든요. 이제 일제 강점기 시대 때 간척을 하면서 그리고 지금 이제 새만금 방조제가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그런 많은 그 역사적인 이렇게 변환기를 거쳐가면서 살아남은 이 팽나무에 대해서 높게 평가를 한 것 같습니다.
하제 팽나무는 매립 전 바다의 배들이 떠내려가지 않도록 묶어두던 계선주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제 팽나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면 군산에서는 말도스코 구조와 산북동 공룡발자국, 익룡발자국 화석산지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600년을 묵묵히 버텨온 하제 팽나무. 미군 철조망에 둘러싸여 언제 잘려나가도 이상하지 않던 팽나무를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KCN 모영숙입니다.
군산 월명공원이 산림청의 아름다운 도시숲 50선에 선정됐습니다. 산림청은 지난 1일 전국 도시숲 916곳 가운데 기후변화 대응과 경제효과, 경관 개선 등 5개 유형의 도시숲 50곳을 선정했습니다. 군산시는 월명공원이 접근성과 안전성, 편의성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기후변화 대응형 도시숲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월명공원은 무장애 나눔길과 편백숲 삼림욕장, 벚꽃길 등 다양한 볼거리로 매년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폭염이 이어지면서 도내 무더위 쉼터 냉방비 지원이 확대됩니다. 전북자치도는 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경로당과 마을회관 등 도내 4,850곳에 냉방비 10만 원씩을 추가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9개 시군을 대상으로 8,400만 원을 들여 얼음 생수 나눔 사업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35도 안팎의 잇단 폭염에 선박 외부 온도가 80도에 육박하자 군산해경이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군산해경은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선박 화재는 물론 선원의 화상 등 각종 안전사고가 우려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는 폭염이 이어지면서 철판으로 이루어진 선박의 외부는 복사열을 그대로 받아 80도까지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경은 철판 등 구조물에 피부가 접촉되지 않도록 보호 장비 등을 착용하고 온열질환 의심 증상이 발생하면 작업을 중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익산시가 신동 일대에 결혼부터 출산, 보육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통합지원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익산시는 행정안전부의 공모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가칭 다이로운 모아복합센터는 사업비 60억 원을 들여 신동 일대 1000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4층 규모로 지을 계획입니다. 이 센터가 마련되면 결혼 준비부터 출산, 보육에 이르기까지 10개 영역의 복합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집니다. 이와 관련해 강영석 익산시 부시장은 오늘 현장을 둘러보는 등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올 상반기에 발생한 익산 악취 민원이 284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1년 전 같은 기간과 비교해 34%가 줄어든 겁니다. 익산시는 악취 민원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오는 10월까지 24시간 악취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또 악취 민원 20% 감축을 목표로 악취 실태 조사를 벌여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관리 방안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헌율 익산시장은 악취 상황실을 찾아 감시 시스템과 민원 대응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중국 청도시 주얼리 업체들이 익산을 찾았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중국 청도시 주얼리 업체 44곳이 오늘까지 1박 2일 일정으로 익산을 방문했습니다. 이들 업체는 보석박물관 관람과 익산 주얼리 업체와의 교류회, 제조시설을 견학했습니다. 또 패션 주얼리 공동연구개발센터 등 주얼리 산업 기반시설을 둘러보고 교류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금강습지 생태공원 캠핑장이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생태공원과 금강호는 그동안 불법 캠핑으로 쓰레기와 취사 흔적이 방치되는 등 몸살을 앓았는데요. 캠핑장이 마련되면 환경보호와 관광객 증가 등 지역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형묵 기자입니다.
금강호 강변에 위치한 금강습지생태공원. 갈대밭과 생태습지, 산책로 등 주민 편의시설과 생태체험장이 마련돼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 겨울에 금강 하굿둑을 찾는 가창오리와 쇠기러기 등 다양한 철새를 보기 위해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숙박시설이 많지 않아 금강호와 공원 인근에서 텐트를 설치하거나 캠핑카를 세워두는 등 불법 캠핑이 만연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캠핑을 마친 뒤 쓰레기와 취사 흔적 등이 방치돼 공원 이용객과 인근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군산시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캠핑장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캠핑장 조성 전에는 무분별한 야행으로 소음과 쓰레기 방치 등 각종 민원이 있었는데 정식 캠핑장을 설치를 통해 민원을 해소하고 쾌적하고 안전한 야영 환경을 조성하고자 했습니다.
시는 지난해 11월 24억 원을 투입해 생태공원 주차장 2,000평 부지에 금강호 국민여가 캠핑장을 착공했습니다. 캠핑장은 일반 캠핑장 13면과 오토 캠핑장 26면 등 총 39면의 캠핑시설과 취사장, 샤워장 등 편의시설이 조성됩니다. 시는 이달 말까지 건물 내부 시설 공사와 도로 포장 등을 마치고 내달 1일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시는 캠핑장이 조성되면 불법 캠핑으로 버려지던 쓰레기 등을 한 곳에서 처리할 수 있어 환경보호에 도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생태공원과 금강미래체험관 등의 생태체험과 연계 효과를 가져 관광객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시민과 관광객 여가 수요를 충족시키는 휴식 공간으로서 군산의 체류형 관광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강호 캠핑장 조성으로 불법 캠핑이 사라지고 지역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KCN 오형묵입니다.
외국인 노동자 고용이 임업 분야까지 확대됐습니다. 산림청에 따르면 종묘 생산업과 숲 가꾸기업, 목재 수확업을 비롯해 임업 관련 서비스업 법인과 지역 산림조합 등은 오는 16일까지 지방고용노동청에 외국인 노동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올해 고용허가제로 임업 분야에 배정된 외국인 노동자는 1,000명이며 최대 4년 10개월 동안 한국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익산 수해 지역에 사회봉사 명령 대상자가 투입돼 복구 활동을 벌였습니다. 군산보호관찰소에 따르면 지난달 31일부터 익산 여산면과 망성면 일대에 사회봉사 명령 대상자 40명이 투입돼 어제까지 수해 복구 활동을 벌였습니다. 군산보호관찰소는 재해 복구 등 도움이 필요할 때 요청하면 사회봉사 명령 대상자를 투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익산 미륵사지 미디어아트가 다음 달 6일부터 한 달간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미륵사지 1400년의 비밀을 탐험하다라는 주제로 드론쇼는 물론 미디어아트 레이저쇼가 펼쳐지게 됩니다. 핵심 프로그램인 레이저아트쇼는 동탑과 서탑을 배경으로 펼쳐지며 6만여 평의 미륵사지 공간 곳곳에는 다양한 인터랙티브 조형물이 설치됩니다. 익산시는 익산역과 미륵사지를 오가는 직통 셔틀버스를 운행하기로 했습니다. 익산 웅포와 중앙동에서 여름 행사가 열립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웅포 곰개나루 캠핑장에서 오는 14일부터 이틀간 캠핑하며 삼계탕을 먹고 야외 게임도 즐길 수 있는 말복엔 닥치고 익산이 진행됩니다. 또 중앙동 문화예술의 거리는 오는 30일부터 이틀간 치맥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이 기간 다이로움 10% 추가 혜택과 경품 행사가 진행됩니다. 장애인 기업 종합지원센터가 도내에서 처음으로 익산에 발달장애인 특화 사업장인 가치만드소를 구축합니다. 가치만드소는 전국에 7곳이 만들어졌고 익산은 8번째 사업장입니다. 1000제곱미터 부지에 딸기 재배 스마트팜 시설이 갖춰집니다. 내년부터 가동되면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은 생산 기술과 판로 유통 등 다양한 실습 프로그램을 2년간 받을 수 있습니다. 도내 수출이 무려 21개월 연속 감소세를 이어갔습니다. 한국무역협회 전북지역본부에 따르면 올 상반기까지 수출액은 33억 8,670만 달러에 그쳤습니다. 1년 전 같은 기간과 비교해 11.8%가 줄었습니다. 특히 도내 수출은 지난 2022년 10월 이후 지난달까지 21개월 연속 감소세를 이어갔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오늘 말라리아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질병청은 지난달 30일부터 이틀간 채집된 모기에서 3일열 말라리아 원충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모기에 물렸을 때 말라리아에 걸릴 위험이 높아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말라리아에 걸리면 오한과 두통, 구역, 발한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의료기관을 찾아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도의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진보당, 정의당 의원들이 일본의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는 한국 사회가 여전히 식민주의 굴레에 갇혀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을 통해 태평양 전쟁 당시 수많은 한국의 노동자는 사도광산에서 목숨을 건 강제노역에 시달려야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자발적 식민주의에 포섭된 윤석열 정부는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등재에 협조한 역사적, 정치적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도의원 40명 중 국민의힘 이수진 의원은 성명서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고창군이 토석 채취 면적 변경 과정에서 특정 업체에 특혜를 제공한 공무원에 대해 징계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고창군에 따르면 감사원 감사 결과에 따라 당시 업무를 담당했던 과장과 팀장 등 2명을 조만간 인사위원회에 회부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전임자의 말만 듣고 관련 법령을 제대로 검토하지 않은 채 정당한 사유 없이 한 업체의 토석 채취 면적을 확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손님인 척 택시를 탄 뒤 흉기로 택시기사를 협박해 현금을 빼앗아 달아난 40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주 완산경찰서는 6일 새벽 12시 20분쯤 전주 태평동에서 택시를 탄 뒤 60대 기사를 흉기로 위협하고 현금과 카드 등 100여만 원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는 40대 A씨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A씨는 택시기사를 조수석에 앉혀 테이프로 묶은 뒤 전주시 경원동까지 직접 택시를 몰 후 택시를 버리고 인천으로 달아났다가 택시기사 신고로 추적에 나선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생활비에 쓰기 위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다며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최정호입니다.
도내에서 C형 간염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북자치도에 따르면 지난해부터 올 상반기까지 도내에서 발생한 C형 간염 확진자는 320명입니다. C형 간염은 간경변증이나 간암과 같은 위중한 질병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높지만 병세 진행이 더디다 보니 감염자가 자신도 모르게 주변에 전파하는 경우가 많아 국가검진 진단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국민주권실천운동연합이 오늘 익산시청 기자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22대 국회 해산 국민청원 운동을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단체는 경제 침체로 국민들은 하루하루 먹고 살기 힘든데 제22대 국회는 정쟁과 대립만 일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갈등 구조로 인해 여야 합의 속에 이뤄진 민생 경제와 관련된 법안은 단 한 건도 처리되지 않고 있다고 강조하며 국회 해산을 요구하는 국민청원 운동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익산에서 소방차 전용구역에 불법 주차 등을 하는 행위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익산소방서에 따르면 안전신문고 앱이 도입된 이후 지난해 15건이 적발됐고 올해는 지난 7월까지 11건이 적발됐습니다. 소방차 전용구역에 주차하거나 물건을 적치하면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고군산군도 주민들의 행정 편의가 개선됩니다. 군산시는 지난 2일 선유도 고군산 관광탐방지원센터에 무인 민원 발급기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고군산군도 주민 1,300여 명과 장자도 여객터미널 이용객이 민원서류 발급 등을 위해 행정복지센터까지 방문해야 하는 수고를 덜게 됐습니다. 한편 군산시는 행정복지센터와 관공서, 병원 등 24곳에서 무인 민원 발급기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익산 왕곡면 호남고속도로에서 화물차에 불이 났습니다. 익산소방서에 따르면 어제 오후 2시 17분쯤 호남고속도로 하행선 186km 지점에서 7.5톤 화물차에 불이 나 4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화물차가 전소되고 차량에 실린 합성수지 등이 소실돼 소방서 추산 4,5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익산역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오는 14일 위안부 피해자를 위한 기림의 날 행사가 열립니다. 기림의 날 기업사업회는 일본군 위안부를 기리고 피해를 알리기 위해 시와 전시회와 추모시 낭송, 마당극 등을 펼친다고 밝혔습니다. 익산에서 열리는 위안부 기림의 날 행사는 올해로 6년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시 특화 작은 도서관이 도서관별 주제를 정하고 강사를 초청해 배움 체험 특별 강연을 운영합니다. 이번 특별 강연은 건강, 시, 영화, 만화 등 다양한 주제로 오는 9월까지 예솔, 늘봄, 울림, 동산, 부송 등 5개 작은 도서관에서 이뤄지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익산시 통합도서관 누리집을 참고하거나 각 특화 작은 도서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군산시 나운 일동 행정복지센터가 8월부터 동백로 나운 상가 번영회에서 관내 저소득 취약계층 1인 가구 38명을 대상으로 똑똑똑 두드림 건강음료 후원 챌린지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는 저소득 취약계층 1인 가구의 건강과 안전 확인, 고독사 예방을 위해 주 1회 건강음료 한 병을 1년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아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온은 23도에서 출발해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군산은 최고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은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1m 사이로 일며 매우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